안녕하세요. 3일 감독 맡은 김순수라고 합니다. 저희 3일은 여기 옆에 계신 너무 제게 가분한 배우 선배님들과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습니다. 길이가 짧은 단편 영화지만 짧은 시간 안에 자그마한 위로와 희망을 가져가셨으면 하는 제 작은 바람이 있고요. 영화가 재미없으면 다 제가 연출을 잘못한 탓이니까 <laughs> 조금이라도 괜찮으시다면 네이버 CGV 실관람평 좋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태하를 연기한 유승호라고 합니다. 네. 네. <laughs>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. 저희 영화는 아주 평범한 영화입니다. 요즘 되게 화려한 컨텐츠를 가진 작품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그 중에서도 이렇게 좀 조용하고 잔잔하고 진실된 작품을 보여드릴 수 있다는 거에 되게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. 네, 상영 시간 동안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영화의 흐름대로 그냥 편안하게 관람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서정연입니다. 네, 여러분들이 오간 시간은 시간보다 상영 시간이 더 짧거든요. 근데 그 여운이 정말 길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. 그래서 즐겁게 관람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김동욱입니다. 네, 저희 영화 한 27분 정도 되는 영화예요. 네, 짧은 영화지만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영화 속에서 정말 다양한 것들을, 다양한 감정들, 재미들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가슴을 울리는 우리 승호 씨의 가창력, 그리고 여러분들의 또 가슴을 울리는 서정연 선배님의 연기력, 네, 그리고 그냥 저 보실 수 있습니다. 네. 감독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희 영화 또 재밌게 보신 분들은 또 좋은 말씀 인터넷에 많이 많이 좀 남겨주시고, 비록 단편 짧은 영화지만 이렇게 저희 영화처럼 짧지만 굵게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싶은 메시지를 이렇게 남기는 영화들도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그런 영화들 또 저희 영화를 시작으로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또 사랑해주시면 저희 영화 비록 이번엔 27분이지만 다음번에는 2시간 7분짜리 영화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힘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럼.